학문 세계에서 그 모방이라는 말은 좀 부정적인 이미지를 담고 있습니다. 표절을 연상시켜 주기 때문입니다. 어, 타인의 생각을 훔쳐서 마치 자신의 것인 양 어, 주장하는 그 비윤리적인 행위, 그게 표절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타인의 주장을 어, 인용할 때 출처를 밝힌 다음에 어, 자신의 논지를 펼쳐나간다면 이거는 오히려 학문하는 자세를 제대로 어, 갖춘 셈입니다. 이 학문이라고 하는 것이 어느 날 갑자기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이전에 그 연구들을 의미 있게 연결시킨 다음에 발전시켜 나가는 것이거든요. 이런 의미에서 타인의 가설이나 이론을 연구하고 분석하는 것은 도리어 권장해야 하는 것이죠. 어, 모방도 이게 기업 세계에서도 모방은 조금 부정적으로 말합니다. 이 짝퉁 있잖아요. 남들이 많이 어렵게 만들어 놓은 것을 금방 갖다 베껴 쓰는 짝퉁들. 어, 그런데 이색적인 주장을 한 사람이 있습니다. 미국 오하이오 주립대의 오데드 센카 경영학 교수의 말입니다. 모방은 혁신보다 가치가 있다. 아, 혁신이 최고의 가치인 것처럼 평가하는 요즘에 상당히 다른 주장입니다. 센카 교수는 이 혁신이라고 하는 것은 어느 날 갑자기 출현하는 것이 아니라 상당 기간의 노력이 축적되어서 나타나는 점진적인 결과물이라고 보았던 것입니다. 나타나는 것은 갑자기 나타나는 것인지 몰라도 그 저변에는 이미 오랜 노력의 축적 결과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똑똑한 기업들은 모방을 활용을 합니다. 갖다 베껴 쓴다는 뜻이 아니라 가만히 앉아 백지 상태에서 새 제품 연구하는 것보다 다른 기업이 만든 제품을 먼저 연구하고 분석하고 평가하는 것이 훨씬 더 경비가 덜 든다는 것이죠. 그래야 타 기업의 제품이나 서비스보다 나은 차별화를 시도할 수 있고 또 시장 우위도 점유할 수 있다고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고 보니 동물이나 사람도 생존하기 위해 모방을 합니다. 어, 어미닭이 부리로 모이를 쪼면 병아리가 그대로 따라합니다. 또 부리로 물을 머금고 고개를 들고 막 흔들어서 물을 삼키면 이 병아리도 그대로 하죠.
어, 부리로 깃털을 가다듬어도 그대로 모방하지요. 아기를 봐도요, 그 눈망울은 주변의 모든 것들 막 빨아들이는 듯한 눈망울 아닙니까? 아, 엄마를 모방해요. 엄마가 웃으면 자기도 웃고, 그 웃는 아기를 보면 또 엄마도 좋아하잖아요. 서로 웃음을 주거니 받거니 하는 거예요. 엄마가 자기를 보고 이야 뭐 감탄사를 발하면 어느 순간부터 아기도 따라하기 시작을 해요. 그러면서 말을 배워가는 것입니다. 모방이야말로 학습의 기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지체들과 고립된 채 하나님의 직통계시로 신앙이 자라가는 경우가 간혹 있긴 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아주 드물 뿐만 아니라 자칫 잘못된 신비주의로 빠져들어갈 위험도 있는 겁니다. 이단들이 대개 그렇게 나와요. 대개는 함께 신앙생활하는 지체를 보고 배워가는 것입니다. 저는 대학생 시절 예수님 영접했습니다. 여의도 순복음교회 대학부에 출석하기 시작했습니다. 대학부는 캠이라는 이름을 따로 갖고 있었습니다. Christ Ambassador Mission, 그리스도의 대사 선교라는 뜻입니다. 대학부 학생들은 캠퍼스로 파송받은 천국의 대사라는 사명감을 일깨워주는 그런 이름이었습니다. 초신자였던 저는 열정적으로 헌신하는 그 대학생 임원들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아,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은 당연히 저렇게 해야 되는 거는구나, 이런 걸 배웠습니다. 지금까지도 생각나는, 그때가 추억되는 저의 모본들이었습니다. 아, 그 임원 중에 제 마음을 끌어당겼던 제 아내도 있었다는 이야기 잠시 남기고 갈게요. 사도 바울은 초신자였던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모본이었습니다. 하지만 교회 개척하고 자신들을 이끌어 주었던 모본 사도 바울이 어느 날 갑자기 피신해야 했습니다. 핍박 때문이었습니다. 지도자를 상실한 성도들, 우리 교회 어떻게 되는 거지? 우리는 어떻게 신앙생활 해야 되는 거지? 바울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많이 생각했을 겁니다. 바울이 지금 보내온 데살로니가전서 편지 받아들고는 교회와 자신들의 앞날을 이끌어줄 어떤 영적 나침반 같은 그런 것들을 찾아보려고 또박또박 읽어갔을 겁니다. 오늘 마지막 구절 십이 절 보면 이는 너희를 부르사 자기 나라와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게 하려 함이라. 데살로니가 성도들 향해 바울이 편지 보낸 것은 성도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합당하게 살아가도록 권고하기 위해서라고 밝혀놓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세상과 죄악으로부터 우리를 불러내신 것, 그것이 최종 목적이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님 영접하게 된 것, 구원의 여정의 시작에 불과합니다. 최종 목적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게 하는 것입니다. 이르는 것입니다. 마치 출애굽이 시작이고 가나안 약속의 땅에 들어가 하나님 통치받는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이 최종 목적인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이 때문에 바울도 자신이 하나님에게 합당한지, 구원은 받았는데, 부름은 받았는데 정말 합당한 삶을 살고 있는지 늘 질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한 번도 이만하면 되었다 생각한 적이 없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삼 절 십사 절 보시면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바울은 아직도 자신에게 남아있는 신앙 순례 경주를 계속 계속 달렸던 겁니다. 이만하면 다 이루은 것이라고 교만해진다면 마귀에게 틈을 내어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랬던 겁니다. 그런데 이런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는 자신을 본받으라고 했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칠 절 상반절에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이상하지 않습니까? 부족한데, 아직도 잡은 줄로 여기지 않는데, 심지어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 가라고 말할 정도로 구원을 완성을 향해서 나아가야 하는데 열심히 쓰임받다가 버림받을까도 두려워한 바울인데 자신이 완벽해서 이런 말 할 수 있겠습니까? 아닙니다. 그렇다면 자신을 본받으라고 한 말 뜻이 무엇이겠습니까? 영원한 모본이 되시는 예수님을 본받으려고 했던 그런 자신을 본받으라는 겁니다. 그 빌립보서 바로 앞에 삼 장 십 절 십일 절 보시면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이런 나를 너희가 좀 본받아라는 맥락인 것입니다.
바울에게는 예수님이 모본이셨던 겁니다. 예수님을 본받았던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어떤 모본이 되려고 했던 것일까? 먼저는 고난 중에서도 복음 사역은 절대 포기하지 않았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오늘 본문 이 절 보니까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많은 싸움 중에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여러분, 사도 바울 이 차 선교 여정 중에서 제일 첫 번째 사역지는 빌립보였습니다. 하루는 한 여종을 사로잡고 있는 점치는 귀신을 축사한 적이 있습니다. 자꾸 따라다니면서 괴롭히거든요. 너무 불쌍한 거거든요. 귀신에 사로잡혀 있으니까. 점치는 귀신 들린 거예요. 축사하였어요. 근데 성경 기록 보면 특이한 점이 여종의 주인이 여러 명이었다는 거예요. 이 거꾸로죠. 보통 한 주인 밑에 종이 여럿이죠. 근데 여러 주인이 한 여종을 장악하고 있는 것이죠. 아마 신통력 때문에 여러 주인이 그 복채 수입을 공동 관리했던 모양이에요. 공동 투자자들인 거죠. 그런데 귀신이 쫓겨나간 겁니다. 여종은 더 이상 신통력 발휘할 수 없었겠죠. 이 여종의 주인들은 터무니없는 죄목으로 빌립보 성 관리들에게 고소를 합니다. 바울과 그 일행이 로마가 받아들일 수 없는 풍속을 전하면서 온 성에 소요를 일으키고 있다는 죄목입니다. 사실은요, 자신들이 경제적 손실을 입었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터무니없는 죄목으로 억울하게 매맞고 바울 일행은 옥에 갇힙니다. 고난과 능욕을 빌립보에서 당한 거예요. 하지만 바울과 그 일행은 좌절하거나 포기하지 않고 풀려나자마자 빌립보 교회까지 세운 다음에 지금 이 데살로니가에 와서 천국 복음을 전한 것입니다. 여러분, 참된 사역자라고 해도 이런저런 사역, 이런저런 일 당하다 보면은 잠시 흔들릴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복음 전파 사명을 완수해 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참된 사역자는 그 마음 중심이 하나님께로 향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지켜서 인도하시고 붙들어 주시기 때문에 사명을 끝까지 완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거예요.
바울은 자신이 천국 복음을 전파할 수만 있다면 자신은 어떤 취급을 당해도 크게 개의치를 안 했어요. 다른 사람이 그 일을 이루어도 그냥 기뻐했어요. 꼭 나를 통해서만 이루어야 한다는 것도 아니었어요. 또 자신이 아주 모욕을 당해도 주의 복음만 전파되고 그리스도가 존귀 여김을 받는다면 상관없는 그런 삶을 살았다 이겁니다. 예수님께서도 모함받고 억울하게 고난받으셨지만 천국 복음 전파 사명을 다 이루신 것처럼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조금이라도 인격이 무시당하는 것 같으면 견디지를 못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지금 치욕을 당하는 것에 대해서는 별로 그냥 넘어가는데 내가 조금이라도 모욕당하는 것 같으면 견디지를 못하고 있는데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아주 큰 과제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바울은 순전한 동기로 순전한 동기로 사역에 임했습니다. 당시에 성도들에게 좀 아첨도 해가면서 재물을 요구하는 사역자가 있었던 모양이에요. 탐심을 감추고 사람을 그저 기쁘게 하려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오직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려고 했습니다. 삼 절에서 오 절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의 권면은 간사함이나 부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속임수로 하는 것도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옳게 여기심을 입어 복음을 위탁받았으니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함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 너희도 알거니와 우리가 아무 때에도 아첨하는 말이나 탐심의 탈을 쓰지 아니한 것을 하나님이 증언하시느니라. 여러분, 바울이 무엇 때문에 밤이고 낮이고 장막을 제조하면서 판매하며 복음을 전파했겠습니까? 만에 하나 자신도 돈이나 바라고 이런 일을 하고 있다는 오해를 받지 않기 위해서였습니다. 여러분, 그런 오해를 받게 되면요, 자신이 전파하는 복음 내용조차도 그 말을 듣는 사람들을 외면하게 되는 거 아닙니까? 사람들은요, 신뢰하지 않게 되면, 신뢰를 얻지 못하면 아무리 말을 해도 그 말 내용의 진위 여부를 떠나서 그냥 귀를 막아버리거든요. 신뢰를 얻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일하면서 돈 때문에 하는 거 아니다. 돈이 아쉬워서 내가 뭐 이런 거 하는 거 아니다. 상관없다. 나는 내 복음을 전하는 이 내용을, 진정성을 여러분이 알아줬으면 좋겠다. 그런 취지로 일을 했거든요.
여러분, 예수님 생각해 보십시오. 만일 마귀 유혹에 넘어가 광야의 돌들을 떡으로 변화시켰다면 굶주린 민초들의 경제 문제 일시에 해결할 수 있겠지 않습니까? 높은 곳에서 뛰어내려도 천사가 받쳐주면 사람들의 주목과 인기를 한 몸에 받을 수 있지 않았겠습니까? 예수님이 만약 마귀에게 머리를 조아렸다면 온 천하 영광을 다 누릴 수도 있지 않았겠습니까? 이건 스타로 급부상해서 온 천하 영광을 다 누리게 되는 절호의 찬스가 되는 거예요. 마귀는 이처럼 명예욕이나 권력욕으로 그와 같은 탐심으로 예수님을 유혹했던 겁니다. 그리고 또 이스라엘 사람들도요, 예수님께서 떡 다섯 덩어리 하고 물고기 두 마리로 어, 그렇게 자신들을 배불리게 해 주셨을 때 예수님을 왕으로 삼고자 했거든요. 왕으로 모시고자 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요, 새로운 나라, 세상 나라 건설하는 것은 예수님에게 식은 죽먹기였지 않습니까? 하지만 예수님은 사람들 피해 한적한 곳으로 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천국은 그렇게 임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천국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통치에 순종할 때, 죽기까지 순종할 때 비로소 임하는 나라입니다. 예수님은 사람에게 영광을 구하지 않았던 겁니다. 하나님께 전적으로 순종하는 가운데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바쳐 올리셨던 겁니다. 예수님은 순전한 동기로 천국을 전하신 것이죠. 바울이 이 예수님을 본받은 것입니다. 우리도 자신의 이름이나 내려고 하나님과 교회 일에 뛰어든다면 차라리 차라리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더 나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를 이루어가는데 이와 같은 자세는 지독한 걸림돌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고 주의 이름으로 귀신 쫓아내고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 행하는 것이 도대체 무엇이란 말입니까? 하나님 뜻에 순종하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는 불법을 행한 자로 정죄하고 쫓아내실 것입니다. 끝으로 바울은 사랑의 희생을 감수했습니다. 마치 엄마가 자식 키우는 것처럼 성도들을 대했다고 했습니다. 칠 절 팔 절 보니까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마땅히 권위를 주장할 수 있으나 도리어 너희 가운데에서 유순한 자가 되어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하였으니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뿐 아니라 우리의 목숨까지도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함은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 됨이라. 늘 강조하지만 사랑하면 아깝지가 않아요. 좀 뭘라도 좀 더 주고 싶어요. 우리의 자녀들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면서 이 세상을 살아갈 수만 있다면, 그런 신앙, 그런 신앙을 잘 가질 수만 있다면 뭐든지 해주고 싶은 것이 부모 심정 아닙니까? 여한이 없어요. 여한이 없어요. 하나님이 책임져주는 인생 될 거니까 뭐가 아쉽겠어요? 뭘 좀 더 물려주지 못해서 안타까울 거 없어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건데, 하나님이 보장해 주실 것인데. 그러므로 이 아이들이 그런 신앙 갖도록 뭘 해줄 수 있을까? 더 해주고 싶은 거예요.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하기 때문에. 바울은 목숨까지 주는 것도 기뻐했다고 했어요. 기뻐했다고. 사랑과 복음으로 낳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아비처럼, 어미처럼 보살폈던 겁니다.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어요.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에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이제 헤어질 때가 온 거예요. 얼마 남지 않아서의 시간이. 마지막 순간까지. 아직도 제자들은 서로 누가 큰가 다투고 있지만 마지막 순간까지 사랑하실 때 발을 씻겨가면서 놀라운 계명을 남겨주셨잖아요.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서로 사랑의 계명 남기셨어요. 서로 사랑하면은 천국 선포하러 오신 예수님의 참 제자임을 나타낼 수 있다 한 것이죠. 천국이 임하고 있다는 증거죠. 세상 나라하고 전혀 다른 모습이라는 것이죠. 그 같이 하신 예수님께서는 결국 온 인류를 사랑하셔서 온 인류를 위해 당신의 목숨까지 바치셨잖아요. 십자가에서. 오늘 본문 직후 십삼 절 보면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바울이 그동안 그들과 함께 있을 때 전한 그 말, 그를 사람의 말로 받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음을 인정합니다. 그래서 그 말씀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삶을 통하여 작동한 것이라고. 그 결과가 믿음의 역사가 있고 사랑의 수고가 있었고 인내 소망, 소망의 인내로 가득한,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준 그런 삶이 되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오늘 본문 바로 직후의 십삼 절에 그 말씀이 기록되어 있으니 이 데살로니가 전서를 읽는 우리들까지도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모본이 되어주게 됐다 이겁니다. 바울이 그들에게 모본이었지만은 그 말을 하나님 말씀으로 받아들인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도 우리에게 또 다른 교회들에게 모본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신앙의 모본이 있는 공동체였습니다. 제가 초신자 때만 모본이 있었던 게 아니에요. 이후 신학교나 선교훈련원에서 만났던 스승님들도 저의 모본이셨습니다. 얼마나 존경하고 배우고 싶었던지 생각해보니까 좀 제스처나 말투까지도 닮았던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런 거 없습니까? 얼마 전에 라디오 방송 듣는데 어느 성도로, 고통당하는 성도를 위해서 기도해주는 목사님이 라디오에 이렇게 기도하는 소리를 들었는데 제가 깜짝 놀랐어요. 제가 아는 어떤 목사님의 기도 톤, 그 말투예요. 왜냐하면 특이하니까 뭐 주시옵소서를 그렇게 하지 않고 주시오보서. 아무도 안 쓰는 말인데 제가 아는 그분인데 연세 많으신 분인데 여의도 순복음교회 조용기 목사님 동생이 그렇게 기도하셨거든요. 옛날에 주시오보서 오보서. 근데 이분도 그렇게 하는 거예요. 아닌데 그분이 아닌데 따라하는 거예요. 닮아가는 거예요. 존경하는 분 닮고 싶은 마음에, 그렇게 하면 또 역사도 잘 일어날 것 같은 마음에 제스처도, 저도 생각해 보니까 제가 존경하는 어떤 분이 기도할 때 손을 이렇게 저 진지하게 눈을 탁 이렇게 기도하는데 어느 순간, 지금은 안 하는데 그때 좀 따라했던 것 같아요. 닮고 싶으니까 모방하는 거죠. 제스처나 말투만 그런 게 아니라 그들의 삶이나 그들의 가치관이나 이런 것들도 배우려고 했던 거거든요. 인도네시아 선교사로 있을 때, 목회하는 지금도 때로는 곤혹스러운 선택의 자리에 있을 수가 있어요. 이왕이면 둘 다 이렇게 잘못된 게 아니니까 둘 다 이렇게 아울러 가면 되는데 하나는 버려야 될 때가 있단 말이에요. 이 결정장애가 오는 거예요. 저는 결정장애자인 것 같아요. 우리 목회자들도 같이 점심시간 때 되면은 아무도 결정을 못해요. 뭘 먹으러 갈지. 누군가 탁 지르면 다 따라가는 거예요. <laughs> 그것처럼 이럴 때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하나님, 그 스승님이라면 어떻게 했겠습니까? 이런 걸 생각하는 거예요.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이런 걸 늘 생각하면서 인도하심을 구할 때가 있거든요. 여전히 그 스승들은 저의 모본이신 거죠. 우리 성도님들이 저의 모본이 될 때도 있습니다. 요즘 같은 불황에도 아낌없이, 쉽지 않지만 아낌없이 흘려보내고 나눠주는 성도님들이 계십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는 이신 예수님 바라보기를 힘쓰고 버티고 견뎌나가는 성도님들도 계십니다. 제 마음이 짠해져요. 저거 쉽지 않은데 저거. 감동받습니다. 그러니 하물며 우리 하나님께서 어찌 기뻐하지 않겠습니까? 저는 그런 성도님들 위해서 더욱 간절하게 축복 기도를 하게 됩니다. 저 헌신을 우리 하나님 받아주옵시고 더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많은 사람들에게 모본이 될 수 있도록 몇 배로 갚아주옵소서. 또한 순전한 마음으로 주님과 성도님 섬기는 목회자와 직원들이 저의 모본입니다. 눈가림으로 일하는 사역자들이 아닙니다. 은밀한 중에 보고 계시는 주님께 자신을 봉헌하여 헌신하고 있는 착하고 충성된 일꾼들입니다. 주님께서 저에게 주신 인복이다 싶습니다. 얼마나 감사한지요. 저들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 종들이 온전하게 구비되어 앞으로도 더욱 귀하게 쓰임받는 그릇으로 삼아 주옵소서. 여러분, 설교 전에 젊은 교구의 온라인 수련회에 관한 영상 광고 보셨습니다. 이 코로나 팬데믹 시대에 아직은 대면 수련회 할 수 없지만 이렇게 온라인 방식으로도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수련회가 있으니 참 감사합니다. 강의도 듣고 질문도 하시고 삼십 분 정도 소그룹으로 온라인으로 서로 대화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러는 동안에 서로에게 자신의 마음을 나누는 동안에 모본이 되어줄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모든 부분 완벽해서 도전과 감동 주는 거 아니에요. 주님과 동행하고 있는 우리들은 어떤 부분에서는 모본이 될 수도 있거든요. 자기는 겸손하게 아니라 생각할지 모르지만 다른 성도님들은 도전과 감동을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나눔, 성도의 교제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우리가 어떤 처지에 놓여도 복음 안에서 교제하며 복음 위에 굳게 서간다면 이 위기도 하나님께서 반드시 기회로 바꾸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들은 인생과 신앙 순례길에서 만난 동반자들 아닙니까? 서로가 서로에게 모본이 되어줄 뿐 아니라 우리의 모본 되시는 주 예수님 바라보며 손잡고 함께 걸어가고 싶습니다. 예수님의 성품, 예수님의 가르침, 예수님의 삶 전체를 신앙의 모본으로 삼는 공동체 이루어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일어나셔서 결단의 찬양 드리겠습니다.